네, 안녕하십니까. 논준모연구소의 김상하 소장입니다. 논문 심사 때 지적받는 황당한 사례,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예, 두 번째. 어떤 사례가 있냐면요. 제가 이거는 한번 일전에 유튜브 동영상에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. 저도 조금 황당했었었고, 아마 논문을 처음 쓰시는 분들은 다 겪는 일이에요. 처음 쓰거나 적어도 논문을 한 몇 차례 이상 쓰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정말 자신 없고 힘들고, 그런 부분이 바로 막 논리를 펼쳐나가는 부분이에요. 주로 보면 이제 그 논리를 펼쳐나가는 부분이 이제 서론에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서론이라는 것이 논리를 막 펼쳐나가고 이 논리에 의해서 문제를 제기하는, 어떻게 보면 논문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, 맥락이 되는 부분입니다. 이거를 딱 한 글자로 표현하자면 왜, 왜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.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. 왜 하는데? 이 부분이 명료하지 않으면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자, 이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보면 연구의 필요성 제기죠. 연구의 필요성 제기 과정이 논리적이지 못하면 연구를 할 필요성을 못 느끼게 되니까 연구를 안 하면 그만인 거예요. 근데 왜 연구를 하겠다고 들고 오느냐? 이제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죠. 그래서 많은 교수님들이 이 서론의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서론을 적을 때는 긴장되고 막 힘들고 막 머리를 쥐어짜야 되고 이제 이런 고통이 따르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교수님들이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많이 해 오시는데, 제가 상담을 받는 사례들을 보면 이건 반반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학생 같은 경우에 또는 이제 연구자죠. 연구자의 경우 이분들이 잘못한 게 한 50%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지도하시는 분들의 잘못이 한 50% 정도 되지 않나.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왜냐하면 이제 저한테 자문을 받기 위해서 서론을 들고 오시는 분들의 그 서론을 읽어보면 정말 희한하게도 못 썼어요. 예, 못 썼어. 아, 참 이렇게밖에 표현할 수가 없네. 못 썼어요. 대부분은 못 썼어요. 그런데 이 못 쓴 글을 가지고 잘 쓰라고, 이렇게 쓰라고, 뭐 논리적으로 쓰라고 막 야단을 치면서 지적하신 그 교수님의 그 이렇게 쓰라고 한 그 지적 내용도 못 쓰겠어요. 예. 이상해. 예. 좀 이상해. 뭔가 기준이 없어. 아니, 예를 들면, 아니, 못 썼네? 그러면 이렇게 쓰세요 라고 기준을 탁탁탁탁 잡아주면, 아니, 못 쓸 리가 없지. 그런데 써라고 한 사람도 이상하게 지적을 하고, 쓴 사람도 이상하게 쓰고, 이 상황을 가만히 제가 보자면, 학생이나 이제 연구자나 지적한 사람이나 둘 다 기준이 없다라는 걸 제가 느낍니다. 자, 이렇게 쓰면 됩니다라는 그 기준을 제시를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물론 저도 처음에는 이 기준이 도대체 뭘까에 대한 고민도 많이 했었고, 어떻게 쓰면 우리가 이 서론, 연구의 필요성을 논리적으로 서술할 수 있을까, 요렇게도 써보고 저렇게도 써보고 요렇게도 자문을 해보고 저렇게도 자문을 해보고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거쳤죠. 왜냐하면 저 역시도 주변에서 아무도 이런 정보를 제공해 준 사람이 없었어요. 이런 기준, 이 기준에 대한 정보를 그 어떤 책도, 뭐 논문을 쓰는 뭐 법이라든지 뭐 별의 책을 다 읽어도 그 어떤 책도 이런 정보를 제공해 주지 않았고, 그 어떤 강의도 이런 정보를 제공해 주지 않았고, 그 어떤 동영상도 이런 정보를 제공해 주지 않았어요. 자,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기준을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저는 잡았어요. 저는 틀림없이 잡았어요. 그래서 이제 그 기준을 제가 솔직히 인간적으로 저도 사람인데 얼마나 힘들게 이 정보를 정말 시행착오 끝에 이 요령 알짜배기 노하우를 제가 얻었겠습니까? 너무 아까운 거지. 이거 진짜 유튜브 같은 데서 그냥, 예? 이 생으로 그냥 공개하기가 아깝다는. 저는 엔간해서는 다 공개를 합니다. 공개를 하는데 아, 너무 아까운 요령이다 이거예요. 이제 그런 게 좀 있어요. 제가 이런 정보들이 뭐 연구의 필요성을 논리적으로 적을 수 있는 기준에 대한 정보, 그 다음에 무슨 뭐 이론적 배경을 굉장히 쉽게 쓸 수 있는 정보, 연구 설계를 쉽게 할 수 있는 정보, 분석을 쉽게 할 수 있는 정보, 결론을 쉽게 쓸 수 있는 정보, 이런 것들이 요소 요소에 디테일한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. 좀 아까운 거죠. 아까운, 예, 아까운, 공개하기가 아까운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.
자, 이런 것들 위주로 주로 이제 특강으로 많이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에서는 막 대놓고 공개하기는 지금은 너무 아깝고, 제가 뭐 죽기 전에는 공개할 겁니다. 죽기 전에는 공개할 건데, 아, 너무 아까운 거지. 그래서 이제 가끔 가다가 전화가 와요. 전화가 와가지고, 아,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유튜브에 많은 정보를 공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제가 이런 말씀 드리죠. 에이, 핵심적인 거는 공개 안 하죠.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린단 말이에요. 예, 그런 것들은 이제 특강으로. 아, 확실히 이 사람이, 아, 이게 참 무력이, 예, 없어지진 않네. 예. 항상 이 모든 것을 다 공개하고 오픈하고 이런 삶을 살고 싶은데, 아, 이 무력이 참 조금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뭐 그거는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, 그러면 이제 제가 조금만 공개를 하자면, 요 연구의 필요성, 이거 서론에서 요거를 정말 교수님들이 지적을 했는데 이상해. 뭘 어떻게 지적을 하는지 모르겠어. 자, 그런데 이 두 분의 내용 있잖아요. 연구하는 사람이나, 여기 있네. 학생 연구자나 지도하는 사람이나 뭐 이렇게 써라 저렇게 쓰라 뭐 요렇게 쓰고 저렇게 쓰고 말은 많은데 그거 읽어보면, 제가 자문을 하려고 읽어보잖아요. 아주 그냥 가관이에요. 예. 어떻게 쓰냐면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여기 나온 말 다시 여기 또 나오고. 저는 이런 걸 너무 싫어해요. 성격적으로 너무 깔끔해서, 깔끔하지 않은데 성격적으로 뭔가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이런 것들을 근데 나 했던 말 또 하고 잘 하는데, 논리적인 경우에는 그런 걸 싫어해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 기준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잘 읽어보세요. 여러분들이 쓴 서론의 글을 잘 읽어보세요. 똑같은 내용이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이런 게 너무 많이 발견이 돼요. 여러분들은 쓰면서 그걸 못 느끼나? 나는 그게 눈에 너무 잘 보이던데. 그래서 제가 원칙을 하나 알려드립니다. 이거 하나만 원칙을 잘 지켜도 여러분들 글이 깔끔해져요. 그게 뭐냐면, 자, 지금 제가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당구장 표시하고 여러분들은 문단을 활용하셔야 돼요. 문단을 활용할 줄 알아야 돼요. 근데 이 문단 한 개에는 절대적으로 주제가 한 개만 들어가게끔 만들어 보세요. 그러면 글이 아주 깔끔해집니다. 다시 말해서 얘를 다른 말로 표현을 한다면, 자, 문단 한 개에 주제가 여러 개가 들어가게끔 만들지 마시고, 주제는 분명히 아직까지 한 개인데 얘를 문단을 여러 개로 쪼개지 말라는 거예요.
오로지 문단 한 개에는 주제 한 개만 들어가게끔. 그리고 요 원칙을 지키면서 우리가 이 어디 있습니까? 논리적 근거에 기반하여 이 이론적 근거에 기반하여 논리적으로 문제 제기까지 유추하는 이 과정을 하나의 단계적인 스토리로 만들어 보세요. 단계적인 스토리로. 마치 칙칙폭폭 기차처럼, 자, 2단계 다음에 2단계, 2단계 다음에 2단계, 2단계 다음에 이런 식으로. 자, 그래서 여기에 마지막에 연구 필요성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든다면, 자, 얘를 문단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얘를 문단으로, 문단으로, 얘를 문단으로. 자, 그렇게 해서 이 문단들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짜야 됩니다. 이 원칙을 여러분들이 응용을 해보세요. 그러면 서론의 글이 글로 읽혀지지가 않고 문단의 흐름으로 여러분 머릿속에 보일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문제 제기를 하셔야 된다. 그래야 글이 깔끔해집니다. 읽히기가 쉬워지는 거죠. 여러분들 정말 잘 쓴 논문을 보면 특징이 뭐냐면 독자인 내가 뭔지 모르게 읽기가 편해요. 그게 글을 잘 써서 그런 게 아니에요. 어떤 문단의 구조적 흐름이나 카테고리의 흐름이 굉장히 통일성이 있고 너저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. 이게 스토리가 라인이 탁탁탁 이어지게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예요. 이미 구조적으로 글 쓴 사람의 머릿속에서 이 구조화가 돼 있다는 거예요. 이 구조를 짜야 돼요. 자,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가끔 가다가 교수님들이 분명 학생이 못 쓴 거 맞지, 서로. 내가 봐도 못 썼는데. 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써라 막 지적을 하는 게 왜 논리적이지 못하냐, 글솜씨가 이거밖에 안 되냐, 뭐 어디 뭐 글짓기, 예? 학원을 뭐 다녀라, 뭐 이런 식으로 막 그냥 아주 인신공격까지 해가면서 지적을 해댄단 말이에요. 그런 교수님들이 있어요. 그런 교수님들은 그 뭐 학식은 아주 깊을지 모르겠으나 인품은 영 아니에요. 정말 뛰어난 교수님들은 학생을 절대 헷갈리게 만들지 않아요. 자, 그런 교수님들은, 훌륭한 교수님들은 분명히 학생이 알아들을 수 있는 기준을 정확하게 제시해 준다는 거죠. 이렇게 쓰면 됩니까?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. 머리를 맑게 해주는 거죠. 근데 그렇지 않은 교수님들은 이건 뭐 논리적이지 못해요. 예, 뭐 글솜씨가 왜 이래요? 이러면서 지적만 막 하고 있는데, 그럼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소리야.
또는 이거를 뭐 이렇게 쓰고 요걸 이렇게 쓰고 했는데 더 헷갈려 버려. 그건 기준을 제시 안 해줬다는 소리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지적이 제법 많아요. 학생들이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거죠. 뭐 좀 젊은 사람들이야 뭐 스트레스 받으면 그냥 뭐 그날 술 한잔 먹고 푹 자버리면 그 다음날 또 팔팔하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 한 40대 후반만 넘어보세요. 이런 스트레스 받잖아요. 병돼요, 병. 옛날에 고쳤던 불치병이 다시 재발하고 이럴 수도 있다고요. 그래서 절대로 그런 스트레스를 줘도 안 되고 그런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어 해서도 안 돼요. 자, 그런 부분을 좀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논문 쓰는 앞길에 꽃길만이 펼쳐지기를 바랍니다.